무심한 듯 강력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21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면서 정말 빡세게 스포티해졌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동급 매물이라고 불리는 벤츠의 E클래스라든지 BMW 5 시리즈와 비교를 하더라도 최소 적어도 1000만 원 이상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매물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폭발적인 성능과 함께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각진 헤드라이트와 넓게 펼쳐진 싱글 프레임 그릴은 마치 위험을 보여주듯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무심한 듯 강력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길게 뻗은 루프 라인과 짧은 overhang이 만들어내는 스포티한 세단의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 역시 문을 여는 순간 실내에서 느껴지는 직선적인 요소들과 ambient light는 간결하면서 화려하듯 화려하지 않은 그런 무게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겹의 스크린과 고급 가죽 알루미늄 트림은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눈치채셨나요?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좋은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따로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3천만 원대라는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에 최신형 중대형 세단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아우디사의 A6 40TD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을 가진 모델로 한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고 계신 것처럼 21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로 준비해봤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정말 스포티한 디자인과 어마어마한 성능, 거기다가 수많은 옵션들까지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어떠한 장점들이 또 숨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장점, 정말 좋은 연비 효율성을 가진 차량이라는 건데요. 연비 좋기로 유명한 아우디의 2000cc 디젤 엔진, 무려 고속에서 18km라는 어마어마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204마력에 40.8토크로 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겨울철 눈길에서 안전한 상시 사륜 구동과 함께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는 자동 7단 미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보고 계신 것처럼 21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면서 정말 빡세게 스포티해졌다라는 평가가 있는데요. 해당 모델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실내 분위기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아우디 A6는요, 이렇게 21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야지 굉장히 세련됨을 가질 수 있는데요. 보고 계신 것처럼 듀얼 모니터, 우드 라인과 함께 블랙 피아노 재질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가 굉장히 직선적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 주행 중에 꼭 필요한 차량 환경 시스템도 정말 손쉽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밑으로는 듀얼 스크린이 따로 장착되어 있는데요. 보고 계신 것처럼 공조기 버튼이 아니라 다 터치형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공조 시스템을 전부 다 터치 형식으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보고 계신 것처럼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이 차량의 가장 멋있는 부분은 이 고급스러운 우드 라인, 거기다가 블랙 피아노 재질, 듀얼 스크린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핸들 또한 아우디의 최신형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또한 전자식 계기판 잘 들어가 있고요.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1열과 2열 전좌석 ambient light가 동일한 컬러로 잘 나오고 있고요. 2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는 기본, 2열 좌석 또한 열선 시트와 공조 시스템을 터치형 패드로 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선루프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마지막 장점, 바로 가성비가 좋은 가격이겠죠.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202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많다고 걱정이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출고 이후 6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6까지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가격적으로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3,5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오늘 이 최신형의 아우디 A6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